안중근은 테러리스트다 한 일본의 관방 장관의 망언입니다. 아직까지도 이제 뭐 분노가 끓고 있는데요. 분노가 채 식기도 전에 일본 정부가 말이죠, 더 큰 망언을 때렸네요. 자, 대한민국을 분노케 한 아베 내각의 공식 입장, 이번 주 설레발로 선정이 됐습니다. 안중근은 내각 총리 대신과 한국 통감을 지낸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해 사형 판결을 받은 인물로 알고 있다. 이 말을 아베가 한 거죠?
네.
네. 발언이 나오게 된 계기 뭐 어떤 건가요? 어.
지금 그 중국하고 우리나라가 굉장히 지금 가까워진 건 사실이에요. 아베가 너무 우경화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공동 대응하는 과정에서 더 가까워지고 있는데, 지난번 중국 방문했을 때 박근혜 대통령이 그 시진핑 주석한테 하얼빈 역 안에 안중근 의사가 저격한 그 장소에 표지석을 좀 세워줬으면 좋겠다, 이런 그 의사를 표명을 했어요.
네네. 네네네.
근데 시진핑 주석이 거기에 화답해서 그 정도가 아니라 아예 안중근 기념관을 하얼빈 역에다 설치를 해줍니다.
어허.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일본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든 반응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지난번에 이제 삼 주 전에
그러니까 안중근은 일본에서 볼 때는 그런 인물인데 왜 그런 걸 하느냐, 이렇게 지금 반발한 거죠.
음. 그렇게 대응했는데 이제 이 차로 또 이번에 이제 음.
뭐 스즈키 다카코라는 의원이 질의를 했죠.
음.
테러리스트라는 표현이 공식 입장이냐라고 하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런 문안을 정부의 공식 입장으로 국회에다 제출한 거죠.
음. 음.
네.
아하.
이게 공식 입장이라고 보면 되죠, 정부의.
그래요. 어제는 이제 뭐 시진핑 주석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뭐 표지석 얘기를 했는데 기념관을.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뭐 짜장면 시켰는데 삼선 짜장 중거나 마찬가지잖아요.
탕수육을 같이 얹어다 준 거죠. 네.
어, 그렇게 이제 크게.
네.
예.
기념관하고 표지석은 규모가 완전히 다릅니다.
아, 아, 그런가요?
네, 네.
아, 그래서 어쨌든 그런 지금 상황인데. 자, 어쨌든 뭐 일본이 정략적으로 이렇게 또 세게 가는 거죠?
일본은 지금 뭐 그 국제적으로 고립되고 있는 상태니까, 특히 동북아에서 고립되고 있는 상태니까 외교적으로는 고립을 자초하더라도 국내 지지율이라도 올려야 되는 거예요.
음. 아하.
그러니까 국, 예, 국내 지지율을 올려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든 더 우경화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제 이런 발언이 나오게 된 거죠.
집토끼라도 잡자. 예. 네.
그러니까 국내의 정치적 이해 때문에 이런 발언을 하는 거죠.
네.
그런데 만약 국내 정치용이냐, 뒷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누군가 뒤를 받쳐줘야 되는 건데 미국이, 미국이 뒤를 받쳐주는데요.
음. 네네. 그게 미국이다. 아.
이천십삼 년 구월에 아베가 미국을 방문했어요. 미국을 방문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본은 올해 방위비를 영 점 팔 퍼센트 올렸는데 중국은 군사비 지출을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이십 년 동안 올려, 올렸다 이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서 나를 군국주의라고 부르고 싶다면 기꺼이 그렇게 불러도 좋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 갔을 때 또 하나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허드슨 연구소라는 데서 허만 칸상이라는 걸 줘요.
음. 네.
이 상이 무슨 상이냐면 보수주의에 기여한 사람에게 상을 주는 거예요.
음.
이게 레이건 받았죠? 키신저 받았죠? 체니 부통령 같은 사람이 받은 거거든요.
공화당 사람들이 많이 받았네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보수주의를 표방한 사람들 주는 거니까. 근데 이게 미국인이 아닌 사람 중에 유일하게 받은 사람이에요, 아베가.
아, 아베가.
이런 정도로 미국은 아베가 지금 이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군사비는 지금 예산 때문에 부족한데 열심히 지금 일본이 해서 중국이랑
음.
중국 견제를 해주려고.
이렇게 견제해주겠다고 하니까 예쁜 거란 말이에요.
음. 아하. 아.
그러니까 오바마가 사월인가 지금 동아시아를 방문하는데 일본하고 말레이시아하고 어딘가를 가고 한국은 안 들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아하.
그래서 우리나라가 난리 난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그 외교부 장관의 어떤,
난리 났습니다.
그렇죠.
예,
네,
지금 아, 비상 걸렸거든요.
운명이 걸려 있는 거군요.
네,
비상 걸렸다니까요.
아, 아하.
음, 음.
그게 또 이제 또 우리가 또 이제 상반기에 또 봐야 될 또 사건 중에 하나네요.
네,
아.
예를 들면 이런 구도를 우리가 이해해야 일본의 저런 과감한 우경화 행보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어, 공교롭게도 이제 이월 십사일이죠. 예, 이번 주 이제 금요일인데 그날이 사실 이제 뭐 젊은 사람들은 이제 저도 그렇게 알았습니다만 이제 발렌타인데이 뭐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안중근 의사가 이제 사형 선고를 받은 날이라고 하네요.
네.
사형 판결을 받았다. 이게 저는 사실관계가 좀 짚어봐야 될 대목이에요.
음.
왜냐하면 이 하얼빈역이라는 데에 이 재판 관할권을 러시아가 갖고 있었거든요.
네.
러시아가 이, 이 일본과의 관계에서 재판권을 포기를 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 재판권이 어디로 넘어가냐면 대한제국이 갖는 거예요.
음. 아하.
규정에 의하면. 그러니까 대한제국이 갖게 돼 있었는 건데 이거를 일본이 뭐라고 해석했냐면 우리가 대한제국 외교를 우리가 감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사하겠다 그래서 억지로 데리고 가버린 거거든요.
음. 음흠. 음흠.
그러니까 정상적인 절차에서 법원 판결로 사형받은 게 아니에요.
음. 그 당시 일본 외무대신이 이름이 구라치네요. <laughs> 구라치가 이제 뭐 지령을 또 뤼순 감옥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네.
사형을.
예.
네.
그래요.
이토 히로부미가 초대 총리예요.
예.
일본이 그 천팔백구십 년에, 예, 천팔백구십
일본 입장에서 봤을 때. 예.
총리 네 번인가 했을걸요?
년에 총리라는 걸 처음 도입을 하거든요.
음. 음흠.
그 초대 총리가 이, 이토 히로부미예요.
음.
그리고 총리를 여러 번 하다가 최초의 조선 통감이 돼요.
음.
천구백오 년에 을사조약 이후에 최초의 조선 통감으로 들어와가지고 일제가 하는 식민지화의 기틀을 세운 사람이에요.
음. 아하.
그러니까 굉장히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것이 엄청난 사건이에요. 당시 동북아 정세를 완전히 흔들어 놓은.
음. 아니, 어쨌거나 근데 사실 이렇게 이제 법적으로 이제 절차가 이제 불공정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안중근 의사가 이제 항소를 안 했다라는 거
네.
포기했죠.
아닙니까?
음.
예. 거기에 이제 어머니 어떤 그 결정적인 어떤 편지가.
그렇죠. 목숨을 구걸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한
네.
어.
거죠.
아니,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니까 뭐 이제 어, 편지 내용이 있는데, 어, 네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은 것을 불효라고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대단한 거죠.
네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예, 담겨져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드님이 그 당시 이제 서른한 살이고 엄마가 마흔아홉 살이면 거의 뭐 소장님 나이고 이제 저도 이제 몇 년 있으면 그렇게 되는데 이렇게 의연할 수가 있는지 참 대단합니다.
마흔아홉 살. 네. 네. 네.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이 와중에 일본의 어떤 그 행동들이 아주 정말 가관입니다. 그 가미가제, 가미가제 이제 자살특공대, 가미가제 그 유서를 세계유산에 등재 신청했다.
네.
라는 얘기가 있어요. 예.
태평양 전쟁 말기에 이제 그 가미가제로 출발하기 전에 이제 특공대원들이 유서 같은 거를 쓰는 게 있거든요.
음, 네네. 예.
이거를 이제 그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다가 등재 신청을 하겠다라고 밝혀가지고 또 엄청 지금 그 욕을 먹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좀 예민한 거는 한국인, 그러니까 조선인 출신이 가미가제 특공대로 편입된 사람, 그래서 실제로 죽은 사람이 십여 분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분들이 편지나 이런 걸 남긴 걸 보면 가기 싫은데 가족들의 해가 될지 모르니까 억지로 그냥 마지못해서 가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침략해서 잡아온 사람들을 그렇게 해놓고도 그거를 자랑스러운 유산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건 정신 상태가 이게 뭐 정상은 아니죠.
음. 자, 앞으로 이제 뭐 저기 일본의 우경화 행보는 뭐 더 뭐 계속 되겠죠?
계속 되겠죠. 근데 뭐 저희 입장에서 여기에 뭐 일일이 그 너무 이렇게 과민 반응할 것은 아니고요.
음. 음.
뭐 개가 좀 짖는다고 하더라도 기차는 달린다는 심정으로 좀 무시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시끄럽게 하면 손가락이 마주쳐야 된다고 시끄럽게 지, 짖어대잖아요.
음.
네.
짖어댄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이쪽에서 받아주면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어허.
일본이 의도한 건 자꾸 시끄럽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차분한 대응도 저는 굉장히 효과적인 반응이라고 봐요.
음. 알겠습니다. 자, 썰전에 자란 민심 댓글 퀴즈입니다. 이번 주 퀴즈는요, 일본 정부의 망언, 예, 위클리 설레발과 관련된 그런 민심 댓글 퀴즈입니다. 자, 중국이 하얼빈역, 예, 안중근 기념관을 개관하기도 전에 원래 이제 그 저 하얼빈시에 그 조그맣게 이제 안중근 기념관 같은 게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것에 지난 시월입니다. 대한민국의 인기 여배우가 한글 안내서를 기증을 했다고 하네요. 미모에 개념까지 갖춘 이 여배우 과연 누구일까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개념이 있어.
어, 알아요?
맞고 나면 얘기해 줄게.
아, 요즘 내가 보니까 시사, 시사 프로라니까.
신문을 다 보니까
음, 음.
야, 예.
그래서 나도 시사 프로 하려고요.
어. <laughs>
안 되겠어 이거. <laughs> 예능 프로만 하다 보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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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잘한 거가 요즘 안 돼.
아, 왜 거기 가서 해?
네.
소장님이 알고 계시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제 조금 좀 불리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는 강 변호사님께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아까 민경욱 앵커 얘기하면서 뭐 강 변호사님이 막 열을 올리고 그랬잖아. 그거와 관련돼서 아주 정말 대명사입니다, 이분이.
그걸 껍데기에 대명사예요.
그건 아닌데 여배우가 어떻게 귤껍데기 대명사겠어? 그와 반대되는 거지. 아, 답답하네. 여배 중에서 귤껍데기 대명사가 어디 있어요? 아, 정말.
도, 도자기 피부라는 얘기 아니야? 도자기 피부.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고현정!
송혜교!
고현정!
송혜교!
정답! <laughs> 그래요. 자, 송혜교 씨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아무리 이제 중국 내에 있는 유적지라고 해도 아직까지 이제 한글 안내서가 없어서 많이 좀 불편했다. 그래서 자기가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옛날에 좋아하는 연예인이 송혜교 아니었어요?
아니 근데 송혜교 씨가 거기서 피부가 너무 거의 모공이 안 보이는 그런 피부로 나와가지고 음. 저게 과연 인간으로서 가능한 피부인가?
그렇죠. 아니요, 무슨 얘기예요. 그냥 드라마 좀 뜨면은
얘기했던 것 같은데?
<laughs> 또 바로 바로 그걸로 넘어가.
그래서 또 송혜교 얘기하고 그래. 요즘 또 전지현이야.
어, 완전 요즘
아유.
아, 그래?
전지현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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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요새 송혜교가 눈에 참.
어, 그냥 뭐 정신이.
아니 저도 저도 송혜교 씨가 너무 이쁜 거예요.
청와대 대변인 자리가 공석이다. 뭐 그런 말씀 드렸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윤창중 씨 뭐 그렇게 된 후에 뭐 김행 씨 관두고 해서 근데 사실 지금 대변인이 이렇게 뭐 공석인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그래요. 야, 이정현 그 홍보수석이 대변인까지 뭐 겸직하고 있는 게 아니냐.
사실상 겸직했죠, 사실상. 네.
네, 큰 어떤 뭐랄까 공백감을 전혀 뭐 못 느꼈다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 청와대 대변인 자리가 드디어 채워졌네요.
네.
민경욱 케이비에스 전 앵커가 새 대변인으로 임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민경욱 앵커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왜냐면 이제 케이비에스가 아홉 시 뉴스가 시청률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니까 뭐 그렇죠.
그럼요. 그걸 뭐 이 년 반 이상 했어요. 네.
예. 그래서 얼굴은 다들 아실 테고, 예. 간단하게 프로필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육십삼 년생이고요.
음.
연세대학교 나왔죠?
네.
연대 학부도 아마 연대 나온 걸로
최종 학력은 대학원으로 돼 있네요.
학, 학부도 연대, 학부도
음,
제가 알고 연대
연대 나왔습니다.
네네.
네.
나왔고요.
느낌 자체는 약간 고대 느낌 아닙니까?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느낌 자체가, 어.
<laughs> 정말. 김, 김연아도 있구만.
피부, 피부는 고대 피부인데요. 네, 피부는 고대 피부인데 막상 만나보면 연대 같아요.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했을 때 방송국에도 있잖아요.
네. 네.
피디들이 연고대가 많잖아요.
네.
근데 김태호 피디 있잖아요.
네.
그분은 이제 지금 하고 다니는 느낌은 연대 느낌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분은 고대고, 우리가 이제 선입견이다 이러는데 흔히 그 느낌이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예.
아니, 그러니까 민경욱 앵커는 그래서 고대 필이잖아요.
음.
왜냐면 피부가 여기 저 같아. 옛날에 아마 여드름을 많이 짠 것 같아, 손으로.
어.
그래서 아니, 왠지, 왠지 이제 뭐 이렇게 햇빛 많이 받았을 것 같고.
피부하고 고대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예, 어쨌건.
근데 막상 한번 만나봤거든요. 제가 밥도 한번 먹어보고 술도 한번 먹어봤는데 막상 만나니까 굉장히 그게 섬세하고 여려요.
음. 음.
그 선이 굉장히 여리다 그러고 선이, 예, 선이 굵다
소개 좀 하자, 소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맞아요.
소개 좀 하자, 소개.
그래요, 예.
네, 소개, 소개 좀 하고, 소개하고.
여기는 어느 느낌이에요? 이 느낌은 어느 느낌이야, 이거는?
<laughs> 막 들이대는 느낌. <laughs>
이거 어디 대학 느낌이야, 이건? 예.
들이대.
<laughs>
들이대, 들이대.
레디, 레디, 레디꼬 나와서 들이대로.
들이대.
약간 느낌 자체는 서울예전 느낌이에요. 서울예전 방영과 느낌이 많이 나.
아, 그래요?
예, 어쨌든, 네.
구십일 년에 케이비에스에 들어갔답니다. 음.
네, 공채 십팔 기입니다.
공채 십팔 기라고 그러고요. 이분 하면 이제 아무래도 워싱턴 특파원 했던 게 기억에 남으실 거고, 앵커를 오래 했던, 아홉 시 뉴스 앵커, 메인 프로니까 아홉 시 뉴스 앵커를 오래 했던 분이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앵커 생활 이 년 반 정도 하고 나서는 문화부장으로 재직 중인, 현직 중에 발령이 난 분이고, 저도 방송 때 몇 번 만나봤는데 사람은 좋아요.
음. 그렇습니다. 음.
어시되거나 이런 거 없고, 저랑 방송한다 그러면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뭐 듣보잡일 때도 대충 어떤 사람이고
네. 음.
아하, 이철이가 뭐다, 뭐 이렇게 해서.
뭐, 예, 예, 그렇게 해서 알고 오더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준비가 많은, 준비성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음. 음.
사실 보도국에 들어가는 모든 기자들의 꿈은 아홉 시 뉴스 앵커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앵커를 하기 위해서는 근데 아무래도 이거 마스크가 중요하니까 그것 때문에 박피 수술, 뭐 탈모, 뭐 쌍꺼풀 뭐 이런 거에 관심이 굉장히 많다 그래요.
음. 음. 어허. 아, 그러면 쌍꺼풀 수술을 했대요. 얘기 들어보니까.
다 했대요. 네.
어, 그러니까는.
<laughs> 제가 방금 얘기한 걸 다 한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예.
그걸 왜 관심 있다고 그래? 그냥 했다 그러면 되지.
아,
박피 수술도 뭐 많이들 하거든요. 피부 안 좋은, 저들은 피부 안 좋은 사람들은 약간 컴플렉스 같은 게 있어요.
많이 하죠.
예.
음.
그 앵커가 되기 위해서 외형적으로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거.
네.
아, 그리고 또, 어, 이분이 또 인천 출신이네요.
어,
어.
네, 인천. 네, 인천.
되자마자 무슨 얘기가 돌았냐면 이분이 인천 연수구 출신이에요.
예. 아하, 황우여.
예. 그래서 황우여 의원, 황우여 의원이 이제 국회의장이 되, 되면 그 다음번에는 이제 의원을 보통 이제 그만두니까 이 년 대변인하고 연수구로 가는 거 아니냐?
우리 저 새누리당 대표. 어. 어. 아.
아, 이런 게 쫙 퍼졌죠.
연수구 쪽에 그런 얘기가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또 거기서 어, 그럴 수 있네.
그럴 수도 있죠.
네, 딱 그렇잖아요.
어.
왜냐하면 그 청와대 대변인이라는 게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음흠.
대변인이 끝이 아니잖아.
이게 무슨 뭐,
초등학교 시절에 저 인천 그 시립 어린이 합창단에서 또 활동을 했는데 특기가 요들송.
음.
요들송은 옛날에 그 김홍철 씨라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라리라리라리라.
그, 그래, 그분이 저, 예, 요들송 아저씨였는데.
네.
예.
참 열심히 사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네, 열심히 사는. 제가 어디 가서 방송 같이 해보니까 강용석 변호사 어떠냐 그러면 제가 첫 마디가 그거예요.
예. 음, 음, 음.
참 열심히 사는 친구다 그러거든요.
근데 그 열심히 산다는, 열심히 산다는 평가에는 여러 가지가 좀 함의가 있는 거 아닙니까?
뭐든 열심히 하니까. 그러니까 히딩크 전에 한국 축구가 열심히 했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뜻이 아니고 진짜 정말 열심히 살잖아요. 근데 이분도 이렇게 보니 이력을 보니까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
아.
보통 이제 청와대 대변인은 방송국의 부장, 차장 요런 급에서 가거든요.
음,
근데 제가 요 그 발표하기 하루 전날 그 저의 휴민트를 통해 가지고 지상파 남자 기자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음. 아하. 아하, 아하, 아하.
내일 발표한다까지 얘기를 들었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권재홍이라 그랬어요.
아. 아, 그건 내가 보니까 내가, 내가 보니까 역정보를 준 거야.
네, 지상파 남자 기자인데 권재홍이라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여기는 본부장급이거든요.
그래. 음, 음,
방송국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대변인으로 갈 급이 아니에요. 가면 수석으로 가야지.
음, 네네네.
그래서 이 급이 안 맞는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나는 그래서 민경욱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저는 짚었죠.
음, 아하,
맞췄네.
네, 저는 저, 아, 그렇게 짚었는데 얘기가 어, 일곱 명한테 타진을 했대요.
아하.
근데 이쪽을 쭉 타진을 하다가 이쪽이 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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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그, 예, 막 뭐 이렇게 검증해서 안 된 사람도 있고, 예, 본인이 또 약간 고사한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약간씩 약간씩 뻐그러지면서 최종 몇 명까지 남아 있는 거기에서 이제 민경욱 앵커로
안 맞았구나. 입맛에 안 맞았네. 예. 음,
아무나 해도 돼.
방송되네. 예.
음.
유창준보다 못하겠어?
<laughs>
아니, 어쨌거나 근데 뭐 전 궁금한 게 어쨌든 우리 민경욱 케이비에스 전 앵커를 청와대 새 대변인으로 임명했다는 얘기는 이정현 청와대 홍보수석은 조금 빠진다는 얘기인가요?
이정현 수석은 그래서 아예 이제 딱 놓고
임무는
음.
앞으로 브리핑하고 뭐 이런 어떤 발표하고 이건 다 민경욱 앵커가 할, 할 것이다.
음. 음. 음.
본인은 홍보 업무에만 전념하겠다. 이미 그렇게 이제 그 공언을 했어요.
아하. 아, 선언했어요? 네.
다시는 이제 기자 앞에 안 선다.
아하.
뭐 임명되자마자부터 계속 지금 그, 그 민경욱 앵커가 쓰고 있어요.
본인은 그러니까 본인은 이정현 수석은 이제 보도본부장
민경욱 대변인이.
음.
역할에 충실하겠다는 거고
음, 음,
아하.
민경욱 대변인이 앵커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앵커 역할을 하는 거죠.
아하. 브리핑하는 그 장면을 보셨어요? 어때요? 아무래도 이제 앵커다 보니까 뭐 이제
봤어요.
이번 인사는 임채균,
기술적으로는 뭐 거의 뭐, 예.
잘해요. 잘했어요.
강조현 두 전 위원의 임기 만료에 따른 후임
뭐 그 뉴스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음.
인사입니다.
이제 뭐 그 청와대 기자들 사이에서 말이 좀 빠르다.
두 분의 후임으로 김정기,
좀 빨, 첫날
아하.
예, 첫날 좀 빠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좀 빨랐어요. 왜냐면 약간 긴장해서 그런 걸 거야.
아하.
그 너무 짧게 한다.
음흠.
그리고 묻는데 왜 대답을 제대로 안 해주냐. 그래서 첫날 거에는 그래서 기자들이 불평이 좀 나왔어요.
음흠.
그래서 이제 뭐 백브리핑을 좀 하는 모양인데, 근데 이제 그 기본적으로 청와대에서 요구하는 거는 그렇다는 거죠.
음.
모르는 거 아는 척 하지 말고 넘겨짚지 말아라.
아하.
아.
써준 대로만 해라.
어. 정치는 또 그렇죠.
대변인들이 원래요,
예.
음.
정당 대변인도 그렇고 청와대 대변인, 어느 대변인이든 간에 거의 모든 회의에 배석하거든요.
음.
그래서 분위기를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기자들한테 그 팩트는 전달 안 해도 분위기는 전달해 주거든요.
음. 음.
그래야 대변인이 원래 기능이 돼요.
네네.
그러니까 꼭 논평 읽는 게 대변인이 아니고 이 사정을 충분히 알고 기자들한테 그 분위기를 전달해 주는 게 원래 기능인데, 김행 전 대변인 같은 분은 그 기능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아예 그 논의하는데 안 넣어주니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는 거야.
음.
기자들이 물어보면 대답할 게 없잖아요.
아하.
이번에는 안 찾죠.
그거 몇 번만 하고 나면 기자들이 대변인 찾아가지도 않아요. 예.
음.
기자가 없-, 기사가 없는데 왜 찾겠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마 그렇게는 안 만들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핵심부에서 돌아가는 얘기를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죠.
음. 음.
그건 이정현 수석의 몫이고.
아하. 음. 자, 어쨌거나 이제 뭐 여기까지는 그냥 그래도 뭐 좀 나름 그냥 뭐 화제거리 위주로 갔다면 이제 이제 논란인데 남자나 여자나 어쨌든 간에 이성 간의 연애에 있어서 가장 욕을 먹는 게 헤어짐에 있어서 연애가 이제 거의 뭐 애정이 식어가지고 쭉 끝날 즈음에 이쪽에서 이제 사랑이 싹 터가지고 이게 약간 겹치는 부분에 굉장히 그 격분하고 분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네.
예. 근데 이게 지금 사표 제출 시점이 좀 애매하다. 케이비에스 그 윤리강령 위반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소개를. 케이비에스 윤리강령 뭐 어떤 부분입니까? 예.
뉴스 진행한 사람, 앵커까지 한 사람들을 비롯해서 예, 책 시사 프로 한 사람들은 퇴임 후 육 개월 이내에는 정치 활동을 안 하게.
음. 시사 프로 하는 사람들. 아하.
왜냐하면 이게 공영방송에서 특정 자리에서 이름을 얻은 거기 때문에 이걸 사적으로 활용하는 게 되니까 그러지 말라라고 묶어놓은 거죠.
아. 음. 그렇지, 그렇지. 어허.
이천 년, 이천 년 이렇게 만들어놨던 이 규정, 윤리 규정이라는 게
이천사 년인가 뭐 만들었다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뭐 편의점하고 뭐 저기 빵집하고 그런 건 상관없는데 어쨌든
있어요.
네.
그건 안 된다.
음.
예.
근데 그걸 막아놨는데 이분이 이제 우선 육 개월이 안 됐잖아요. 윤리 규정을 위반했다라는 비판은 뭐 피할 수 없는 것 같고, 이거는 본인도 알았겠죠.
음.
윤리 규정이 그런 게 있는지 몰랐을 리는 없을 텐데
네, 그렇죠. 네. 음.
음.
본인이 한 얘기에 의하면 설 연휴 전에 제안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하.
그러면 설 연휴 전에 제안을 받았으면 최소한 삼 일 날은 사표를 내고 그만두고 정리를 하고 발표를 사 일 날 하든 오 일 날 했어야 되는데 사표는 사 일 날 낸 걸로 지금 공식 발표가 돼 있죠.
어. 어.
네.
근데 사표 내고도 어, 그러니까
음. 오일날 나왔거든요.
음.
편집회의 아침에 들어가서 뉴스 논조에 아이템 선정 논조에 영향을 줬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아침에 여기 출근했다가 저녁에 저기에 출근하는 거는 기자들 자존심으로 허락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어느 정도 경과 기간을 뒀다가 하면 좋은데 그걸 안 줬기 때문에 후배 기자들이 저널리즘을 쓰레기통에 처박았다라는 식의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냥 전 고처시는 부적절한 거예요.
사실 연애가 되면 이제 두 탕 뛰는 게 참 좋은 거거든요. <laughs> 아침에 이 프로하고 저녁 때 이제 저 프로하고 그러면 좋은 건데. 음.
다만 이제 그 케이비에스 쪽에서도 해명한 거는 이게 공직이니까 정치 활동은 아니지 않느냐.
음. 음.
공무원으로 간 거니까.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국회의원 선거라든지 이런 게 나온 게 아니니까.
에, 그러니까 예, 그 윤리강령, 그러니까 선출직에 나간 게 아니니까 윤리강령 위반은 아니고 민경욱 대변인은 아마 그렇게 해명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청와대 쪽에서 워낙 보안을 유지해달라고 하고 발표가 나기 전까지는 될지 안 될지 알 수가 없으니 성급하게 사표를 냈다가 발표가 만약에 바뀌어버리면 자기가 이상해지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에 컨펌을 받고 나서 아 오늘 이제 몇 시에 나갑니다 라고 한 시에 발표입니다 라고 했을 때 열두 시 오십 분에 이제 자기 팀원한테 문자를 돌렸다는 거거든요.
아하. 아하. 어. 아. <laughs> 어허.
저 이제 떠납니다 뭐 이렇게.
아하.
그러니까 그것도 사람 쓸 때는 그 사람에게 정리할 시간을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한동안 공석이었잖아요, 그 자리는.
어.
그러니까 오늘의 이렇게 다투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야, 우리가 언제쯤 이렇게 발표할 테니까 네가 절차를 밟아서 요 부분은 정리를 해라.
음. 음흠.
합의가 돼 진행이 되는 건데, 아니 당장 내일 모레 발표될 사람이 내가 물 먹을지 안 먹을지도 몰라서 자신감이 없어서 계속 움켜쥐고 있다가 야 내일 바, 이따가 발표한다 그러면 사표 낸다?
근데 전날, 전날까지도, 전날까지도 그 검증이 덜 끝났다 그랬어요.
이거 웃기는 거지.
제가 볼 때 그게 뭔가 했더니 이거 같아요. 위키리크스.
아니 그러면
아.
예, 요게, 요게 어떠, 요게 어떻게 받아들여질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시간을 더 줬어야지.
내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여론이라든지 야권으로부터 이제 공격의 빌미가 되기 때문에.
당장 진중권 씨만 하더라도 트위터에다가 미국 간첩 이렇게 딱 써놨잖아요.
어. 어, 그, 그 얘기를 좀
<laughs>
아 그러니까 물음표 붙였잖아.
해주시죠. 어.
예, 물음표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 얘기를 좀 해주세요.
실제로 위키리크스 이 문제는 저는 그렇게 심각하게 보진 않아요.
음.
왜냐하면 이분이 미국 대사관 사람들 만나가지고 주한미국 대사관 사람들 만나가지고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평을 했다는 얘기인데, 제가 볼 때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평만 한 게 아닐 거예요.
음. 음. 어.
여러 사람에 대한 평을 했을 거예요.
어, 아무래도 이제 앵커니까 여러 사람 만나봤으니까.
취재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돌아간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 사람은 어떻고 저 사람은 어떻고 쭉 했을 거거든요.
어.
그중에 대통령이 된 사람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용적인 사람이다, 뭐 탐닉에 빠지지 않는 사람이라고 극찬을 했다라는 게 이제 위키리크스라는 것에 폭로가 돼서 미국의 공무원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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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들한테 정보 제공한 거 아니냐, 아, 뭐 이런 식의 이제 비난을 받았던 건데, 그래서 간첩이다 그런 거예요.
음. 음흠. 아, 그래서 이제 뭐 진중권 씨가 이제 뭐 트위터에다 미국 간첩하고 이제 물음표를.
음, 네.
물음표를 붙인 거죠.
아, 음.
근데 나는 이런 정보를 준 거는 되게 미국 공무원들이 대사관에 있는 근무하는 사람들이 한국의 유명한 사람들 만나요. 저 같은 사람들 만나요.
음. 음.
만나서 여론조사에 이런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 지방선거든 어떤 선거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음.
그러면 내 생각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나는 뭐 정보 제공이나 이렇게라 보지는 않고요.
음. 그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휴민트
여론 수렴이죠.
다 되는 거죠.
어떤 개념에서, 예.
그렇죠. 저는 그건 심각하게 보지는 않는데 이 판단력이 나는 엉터리 같다 이거예요. 탐닉에 빠지지 않은 사람이라는 게 탐닉에 빠졌잖아, 사대강에.
음.
푹 빠졌잖아.
아니, 어쩐지 밑에 이렇게 쭉 깔면서 왠지 좀 이분은 좀 이렇게 좀 칭찬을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난 또 아하, 또, 또 그렇구나 했더니 결국은 또 포인트는 여기였군요.
까는 게 이걸로 갈 것 같더라고. 예. 예. 음. 네, 결국. 네, 그걸로 갈 것 같더라고.
아, 그래요.
미국 대사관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이 만나는데 그걸 다 정보로 보고하진 않거든요.
음흠.
예.
보지 않아요? 만나셨잖아요.
저는 이천팔 년, 구 년에는 몇 번 만났었죠.
저도 일 년에,
그, 그 미국 대사관 사람을.
음.
일 년에 뭐 적게 만나면 한두 번 이렇게 중요한 때가 되면 와서
음. 음.
음.
여론을 물어봐요.
음.
음.
이 사람의 판단을.
음.
그런 정도는 저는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만난 사람은 뭐 그렇게 급수 높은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한국말을 잘하는 그 키 크고 한국말 잘하는 갔죠.
갔어요. 갔어요.
갔어요. 그 이천십 년에 갔는데 그 친구가
네.
음.
굉장히 정치권을 주로 많이 담당해서 많이 만나고 하거든요. 네, 한국말 잘하는 정도.
한국말 잘하는 친구는 갔고 새로 이제 왔죠.
예.
그리고 이제 저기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 또 박근혜 대통령하고 좀 인연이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민경욱 그 대변인 스스로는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가 아니다.
음. 음.
워싱턴 특파원 할 때 미국에 방문한 박근혜 대통령을 취재했던 적이 있고, 그리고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앵커를 할 때 뭐 대선 후보였으니까 그때 뭐 이렇게 몇 번 만난 사이, 그
음. 음. 아, 그 정도다.
그건 안, 그건 아는 사이라고 보기 어렵죠.
정도지. 개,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아는 건 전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음. 어.
본인은 자기가 오바마랑 아는 거랑 똑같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아하. 어허.
그러니까 오바마는 본인이 직접, 오바마가 본인은 모르잖아요.
어.
나는 오바마를 안다고
어.
음.
어허.
생각하지만 어쨌든 잘 모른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많은 분들이 또 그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은 이제 뭐 경력을 보다 보니까 워싱턴 특파원이 있었잖아요.
네.
공교롭게도 지금 그 언론 출신 중에서 이제 정가를 누비는 분들 보면은 다 워싱턴 특파원들이 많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야, 이게 또 어느 정도 야심을 갖고 있는 분들은 저 워싱턴 특파원으로 가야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아니, 그 워싱턴 특파원이 원래 그런 자리죠.
아, 그래요?
네.
원래, 원래 에이스가 가는 자리죠.
아, 그래요?
네. 음.
원래 해당 언론사에서 이른바 잘 나가는 사람들이 가는 데죠.
파리는 어때요, 파리? 파리는 좀 운치 있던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럽 뉴스에 관심이 있나요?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빈도가 떨어지죠.
어허.
그리고 파리 특파원을 하면 유럽 전체를 사실상 커버를 하는 거예요.
어. 어.
근데 그러니까 런던 특파원하고 파리 특파원을 다 내보낼 만한 언론사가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파리 특파원 하나만 내보내가지고 그걸로 유럽 전역을 다 커버하려고 그래.
음흠. 음흠. 아, 힘드네.
무슨 사태 터지면. 그러니까 힘은 드는데 별로 생각보다 뉴스가 나오지도 않고, 워싱턴은 가면은 뭐 미국 대사관에 있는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한국 식당도 많고 뭐 술도 많이 마시고 뭐 이러니까, 그리고 애들 데리고 가는데 애들 그 버지니아에 공립학교 좋은 학교들 많거든요.
아하. 어허. 음흠. 아.
그러니까 거길 쓱 넣어놓고 이게 한 삼 년 있으니까 보통 특파원 가면 애들 영어 공부도 좀 시키고
어. 어. 어.
거기 놔두고
뭐 이런데, 예.
어.
특파원 임기 끝날 때 혼자 들어온 사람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결국은 이제 계례가 되는 거죠.
어허.
왜냐면 거기서 자리를 잘 잡았으면 데리고 오기 부담스러울 그냥 와이프랑 애들은 놔두고 오죠.
음흠. 아하. 음. 그렇죠. 이제 사실 이제 대부분 이제 또 이제 여자분들이라든지 애들은 이제 거기가 또 좋다고
그런 사람 많아요.
좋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아하. 자, 어쨌거나 근데 케이비에스 지금 보도 분위기가 조금 뒤숭숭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자들 자존심은 현직에서 바로 옮겨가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기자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그런 게 있어요.
어. 아하.
매, 매명행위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매명행위.
예, 기자들이 그 기자로서 이렇게 지명도가 생기고 이거는 다 회사 이름 달고 회사가 밀어줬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거지, 자기가 뭐 자기 능력 발휘해가지고 명망을 쌓은 게 아니잖아요.
음. 아하. 음. 음흠.
근데 그냥 어제까지 텔레비전 나오던 사람이 바로 옷, 옷만 바꿔 입고 나가지고 청와대에서 이거 읽고 있다. 이게 그러니까 기자들이 볼 때는 완전히 케이비에스 이름 팔아먹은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흠.
왜냐하면 언론의 기본적인 임무는 비판이잖아요.
어. 음흠.
비판하는 거고 비판의 대상 중에 첫 번째가 청와대 정부잖아요. 근데 항상 비판해왔던 사람 입장에서 갑자기 옷을 갈아입고 저쪽에 서 있으면 보는 국민 입장에서 볼 때 당황스럽죠.
음. 아하.
그러면 현재 이 사람이 앵커라면 불신을 받겨요.
그러면 현재 앵커, 현재 앵커인 사람들도 현재 앵커인 사람들이 하는 거조차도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음흠. 아.
아, 저 사람도 언제든지 절로 갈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짜고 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 음흠.
오일날 아침 편집회의에 들어갔다는 거.
네.
그 전날 사일날 저녁 뉴스 아홉 시 뉴스에 출연해서 데스크 분석을 했다는 거, 직접 출연해서
네. 네.
어허.
뉴스 분석을 했다는 거가 하나 있고요.
어.
또 하나는 국내 관광 활성화라고 삼 일 날, 그 하루 전날이죠.
음. 네.
대통령이 주재한 회의에서 뭐 발표한 내용인데 이거를 다른 언론사는 순위가 저 밑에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에스비에스는 다섯 번째, 엠비씨는 열여덟 번째, 뭐 여기만 메인 뉴스, 탑뉴스 반열에 집어넣어서 했다는 그것도 두 꼭지씩이나 넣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알고 아부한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받는 거죠.
음흠. 어허. 예. 아하, 케이비에스만. 예. 예. 음흠. 아하.
뭐 오비라고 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은 또 정말 민경욱 그 대변인이 문화부장으로서의 편집권을 좀 그 남용했을 수도 있는 건데 어찌 됐거나 간에 케이비에스 입장에서 케이비에스의 후배들이 볼 때는 모양새가 안 좋게 됐고 그리고 청와대 입장에서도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았느냐.
아. 어. 음.
케이비에스가 그렇지 않아도 공영방송으로서의 지금 공영성을 의심받고 있는 시점에서 이렇게 간판 앵커를 이렇게 그냥 꽃감 빼가듯이 빼가는 게 그게 바람직하냐 이런 비판 뭐 충분히 받을 만합니다.
음. 음흠. 음.